네, 안녕하세요. 신바람 국어교실의 신바람입니다. 자, 오늘 배울 교재는 꿈틀중학국어 3학년 1학기 지금 다섯 번째 대단원의 세 번째 소단원 동지들 동포 여러분 라는 연설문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계속해서 우리는 선언문, 연설문, 비평문을 배우고 있는데요. 오늘은 연설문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입니다. 자, 우리 교재 198쪽이고요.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가문단 시작합니다. 동지들, 동포 여러분. 자, 연설문의 특징이 뭡니까? 이 연설문의 특징이 대상이 정해져 있다는 소리예요. 특정한 대상이 정해져 있다라는 거죠. 오늘 저는 인류 전체의 평화와 민주와 자유의 이름으로 여러분 모두에게 인사합니다. 자, 또 하나의 특징이 뭡니까? 이거예요. 이게 무슨 특징입니까? 선생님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자, 한번 보십시오. 연설문의 특징 2번. 한 사람이 여러 사람을 대상으로 한다는 것. 넬슨 만델라 한 사람이죠. 그 한 사람이 여러 사람을 대상으로 하고 있다. 지금 저는 예언자가 아니라 여러분의 충직한 하인으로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의 영웅적 희생이 없었다면 오늘 저는 감히 이 자리에 설 수 없었을 것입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 남은 인생을 여러분의 손에 맡기겠습니다. 뭐요? 남아프리카인들을 위해서 뭐하겠다? 살아가겠다 이 소리죠. 오늘 저는 자유의 몸이 되었습니다. 왜요? 인종차별에 반대하는 시위를 하다가 27년 동안 옥살이를 했어요. 27년 동안. 대단하죠? 근데 이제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석방되는 거예요. 27년 동안 감옥살이를 하다 석방되는 겁니다. 이날까지 저의 석방을 위해 갖은 노력을 아끼지 않은 남아프리카의 수많은 수백만 동포와 세계 곳곳의 시민들에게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우러나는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석방을 위해 노력해준 동포들과 세계 시민들에게 감사하는 거죠. 자, 소주제에 국민들을 위해 살겠다는 다짐과 석방을 위한 노력에 감사. 남은단, 오늘날 대다수 남아프리카인들은 흑인이든 백인이든 이파르트헤이트가 계속 지속되는 이 땅에는 아무런 미래가 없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예요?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실행되던 인종차별주의죠. 이파르트헤이트 잘 기억해 두세요. 이 땅에 평화롭고 안정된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는 대중의 힘을 한데 모아서 단호한 자세로 이파르트헤이트를 물리쳐야 합니다. 자, 이게 뭡니까? 주장이죠.
이파르테이트를 없애야 된다. 그리고 민주천원 기억 선언문의 특성, 특징 3번. 어떤 태도로? 당당한 태도와 어조로. 당당한 말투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저는 국민 대중의 저항운동과 우리 조직의 단합된 행동을 통해 이 땅에 민주주의가 뿌리 내릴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이파르테이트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나라에 이루 헤아릴 수 없는 해악을 끼쳤습니다. 자, 어떤 해악을 끼쳤냐 보자. 수백만 가정이 뿌리채 흔들렸습니다. 수백만 국민이 집을 잃고 직장을 잃었습니다. 경제가 무너졌고 많은 사람들이 정치적 갈등에 휘말렸습니다. 요게 바로 뭡니까? 이파르트헤이트의 해악이죠. 단점이에요. 나쁜 점이에요. 이파르테이트의 나쁜 점. 우리가 1960년에 아프리카 국민회의의 군사단체인 국민의 창을 결성하고 무장투쟁에 나선 것은 폭력을 서슴지 않는 이파르테이트에 맞서기 위한 정당방위였습니다. 우리가 무장투쟁에 나설 수밖에 없었던 요인, 즉 백인 정부의 차별과 억압은 오늘날에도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조만간 협상의 분위기가 무르익고 더 이상 무장투쟁이 필요 없는 상황이 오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뭐가 오길 바란다? 무장투쟁이 없는 날이 오기를 뭐한다? 기다린다 이 소리예요. 물론 저는 철저하게 아프리카 국민회의에 속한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프리카 국민회의의 목표와 방법에 대해 진심으로 동의하고 있습니다. 어떤 방법? 무장투쟁을 이야기하는 거죠. 무장투쟁의 이유. 이파르테이트에 맞서기 위해서. 자, 오늘날 우리나라의 국민통합 문제는 예전과 마찬가지로 무척 중요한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지도자도 혼자서는 이 엄청난 과제를 떠맡을 수 없습니다. 우리 지도자들은 우리의 견해를 아프리카 국민회의에 제시할 수, 넘어가 볼까요? 다음 페이지 199페이지. 제시할 수 있을 따름입니다. 그 후에 진행 과정은 민주적인 절차에 맡겨야 합니다.
여기서 저는 민주적 절차에 대해 다음과 같은 사항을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운동의 지도자는 반드시 국민회의에서 민주적으로 선출되어야 합니다. 자, 이게 뭐예요? 민주적인 절차에 대한 이야기죠. 이것은 어떤 예외 없이 꼭 지켜야 하는 우리의 원칙입니다. 그리고 제가 정부와 대화를 나눈 것은 우리나라의 정치 상황을 안정시키기 위해서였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기본적인 요구사항에 대해서 아직 아무 논의도 하지 못했습니다. 저는 아프리카 국민회의와 정부가 협상에 나서야 한다고 강력하게 요구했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나라의 미래를 좌우하는 국민회의와 정부의 협상은 아직 시작도 되지 않았다는 사실을 이 자리에서 분명히 강조하고 싶습니다. 마무리. 데클레르크 대통령은 남아프리카의 정치상을 개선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는 이전의 어느 대통령보다 더 현실적인 조처를 취함으로써 보다 확실한 진전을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하라레 선언에서 이미 밝힌 것처럼 우리 국민의 기본적인 요구사항에 대해 협상하기 전에 정부는 좀 더 진전된 조처를 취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정부에 대한 요구가 나오죠. 좀 더 진전된 조처를 뭐해라? 발표해라 이 소리예요. 이해됐습니까? 그 다음 정부는 지금 당장 국가 비상사태를 중단해야 됩니다. 이게 뭐예요? 이게 뭐가 되는 거예요? 주장이 되는 거예요. 기억으로 묶으세요. 그리고 정치범 전원을 아무 조건 없이 석방해야 합니다. 이게 뭡니까? 글쓴이의 주장, 연설자의 주장. 자유로운 정치활동이 보장되는 상황에서만 우리는 국민의 뜻을 물을 수 있고 국민 대표자로서 정부 협상에 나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거는 근거죠. 협상의 대표자를 뽑고 협상의 내용을 결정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 국민의 뜻을 물어야 합니다. 국민의 머리 꼭대기에서 혹은 국민의 등 뒤에서 이루어지는 협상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인종과 상관없이 오직 민주적으로 선출된 집단만이 우리나라의 미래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국민이 원하는 협상 대상자를 뽑아라 이 소리죠. 아파르트헤이트의 폐지를 논의하는 자리에 반드시 우리 국민의 간절한 염원을 밝혀야 합니다. 민주적이고 인종차별이 없는 하나의 남아프리카를 세우자는 우리 국민의 간절한 염원 말입니다. 우리 국민의 간절한 염원은 뭡니까? 민주적이고 인종차별이 없는 이것이 뭡니까? 우리 국민의 간절한 염원이다. 아파르트헤이트의 불평등 체제를 종식하고 이 나라에 민주주의를 뿌리내리게 하려면 백인의 권력 독점을 끝장내고 우리나라의 정치 및 경제 구조를 근본적으로 바꿔야 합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본론 2의 소주제는 남아프리카 정치상을 개선하기 위한 조처를 정부에 요구하고 있다는 거죠. 200쪽 가도록 하겠습니다.
200쪽 넘어갑니다. 자, 데클레르크 대통령은 성실하고 강직한 분입니다. 공인이 약속을 지키지 않았을 때 어떤 위험이 생기는지 명확하게 알고 있는 분입니다. 그러나 우리 아프리카 국민회의는 우리 앞에 놓인 쓰라린 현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백인 국민당 정부의 정책 때문에 많은 국민이 고통받고 있는 이 쓰라린 현실을 언제나 염두에 두고 우리 정책과 행동 방침을 결정해야 합니다. 우리의 투쟁은 중대한 역사적 고비를 맞고 있습니다. 신속하고 중단 없는 민주화를 향해 나아가기 위해서는 지금 바로 이 순간을 놓쳐서는 안 된다고 국민 여러분께 호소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오랫동안 자유를 기다려왔습니다. 개호로 묶으시고요. 이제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습니다. 지금은 사방의 모든 전선에서 우리의 투쟁을 좀 더 강화해야 할 때입니다. 이게 뭐예요? 주장이에요. 주장이 글에 하나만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 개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어쨌든 이건 다 뭐야? 자유를 위해서 투쟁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유를 달라 이거죠, 결국. 인종차별 없애자 이 소리잖아요. 여기서 긴장을 풀고 마음을 놓는다면 그것은 우리의 후손들에게 결국 용납할 수 없는 실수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저 멀리 지평선에 어른거리는 자유의 빛을 보며 새로운 남아프리카 공화국을 위해 힘껏 노력하자고 마음을 다잡아야 합니다. 신념과 결의로 무장한 대중운동만이 우리의 승리를 보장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더 힘껏 노력하자고 마음을 다잡아라. 이게 주장이죠. 이 부분, 이거는 근거가 되겠죠. 우리는 새로운 남아프리카 건설 과정에 우리 백인 애국 동지들도 동참하기를 바랍니다. 이게 뭐예요? 주장이죠. 이게 이 부분이 아니죠. 주장. 자, 자유를 위한 투쟁은 백인 동지 여러분에게도 정치적 고향이기 때문입니다. 이게 근거가 되겠죠. 우리는 국제사회가 아파르트헤이트 체제를 고립시키는 운동을 지속적으로 펼치기 바랍니다. 이게 뭡니까? 주장이죠. 국제사회에 하는 주장. 지금 아프리카 정부에 대한 제재 조치를 해제한다면 아파르트헤이트의 완전한 종식은 물거품이 되고 말 것입니다.
자유를 향해 가는 발걸음은 결코 되돌릴 수 없습니다. 두려움은 우리의 길을 방해할 수 없습니다. 민주적이고 인종차별이 없는 하나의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이루어지는 자유의 보통선거만이 평화와 인종화해로 가는 유일한 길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뭐를 위해서? 민주화를 위해서. 흑인, 백인 국제사회에 대한 담보가 나타납니다. 이제 저는 결론 삼아서 지난 1964년의 재판 과정에서 제가 말했던 것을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곱씹어보고 싶습니다. 그때와 마찬가지로 지금도 여전히 깊은 진실을 담고 있는 말입니다. 나는 백인의 지배에도 맞서 싸웠고 흑인의 지배에도 맞서 싸웠다. 모든 사람이 기회의 평등을 보장받고 서로 조화롭게 살 수 있는 민주적이고 자유로운 사회야말로 내가 마음속에 소중히 간직하고 있는 이상이다. 그것은 내가 나의 삶을 바쳐서 반드시 이루고 싶은 이상이다. 그리고 필요하다면 내 목숨을 바쳐서라도 반드시 이루고 싶은 이상이다. 그럼으로써 소주제, 연설자가 추구하는 이상을 강조하면서 민주적이고 자유로운 사회를 꿈꾸고 있다. 자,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마무리 지을 수 있고요. 201쪽이죠. 201쪽. 소단원 한눈에 보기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단원 한눈에 보기 특징부터 보도록 하죠. 하나의 핵심 주장을 중심으로 여러 주장과 근거를 함께 제시하였고 자신의 말을 인용함으로써 주장을 강조하며 논증과 인용, 논증 뭐합니까? 주장하면서 뭐하는 거예요? 증명하는 겁니다. 알았죠? 인용을 통해 내용을 전개하였다. 이 글의 구성을 한번 쭉 읽어보시면서 본론 2에서 맨 밑에 빈칸 한번 채워보시죠. 뭐의 독점 정치? 백인의 독점 정치. 백인만이 뭐하는 겁니까? 대접받고 흑인만이 차별받는 이 세상이에요. 남아프리카 공화국. 지금도 그런 게 좀 있다고 합니다. 이 글의 주장과 근거, 주장 아파르트헤이트 물리쳐야 한다. 이러면서 쭉 내려가다가 4번의 빈칸 뭡니까? 모들도 백인들도 투쟁에 참여해야 된다. 이것이 오늘 배운 동지들 동포 여러분의 핵심적인 내용이니까 요 글에서 말하는 주장과 근거 요거를 묶어서 꼭 기억해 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하고 짝을 맞춰서 기억해 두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오늘 배운 부분,
1, 2번이요.
아, 1번 한번 볼까요? 아, 앞에 위에 빠졌군요. 아, 이렇게 빠졌네요. 미안합니다. 자, 설득적이면 비판적이면 논증적이다. 자, 주장 볼까요? 인종차별 정책의 종식으로 인한 국민통합의 자유로운 민주사회를 실현한다.
자, 이렇게 하면 빈칸이 다 채워졌죠. 자, 진정한 민주사회를 실현하기 위한 주장이 나타나 있다는 거 좀 기억해 두시고, 자, 정리해 두시길 바랍니다. 오늘 끝까지 수업하느라 고생 많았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소단원 한눈에 보기 오마이노트 하시고요. 관련 문제 풀어오시는 것이 여러분들이 해야 될 과제입니다. 궁금한 부분이 있다면 또 질문하시고요. 자, 오늘 수업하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신 여러분께 뭐합니까? 감사의 박수를 드리면서 쳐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소년이여 야망을 가져라.